8,000명이 흔든 파란 응원봉이 인천 송도 컨벤시아를 거대한 바다로 만들었다. 웅장한 오프닝 무대, 정규 2집, IM HERO 2 신곡과 함께한 폭발적인 세트리스트, 그리고 세대를 아우르는 떼창까지 임영웅의 전국 투어 IM HERO 2025가 마침내 막을 올렸다. 무대 밖에서는 IM HERO 우체국과 기념 스탬프, 포토존 이벤트가 관객의 시간을 설렘으로 채웠고, 무대 안에서는 깊어진 음색과 화려한 연출이 팬들의 심장을 사로잡았다. 특히 이번 공연은 중장년층을 넘어 2030세대까지 열광을 이끌어내며 효도의 아이콘을 넘어 진정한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했음을 증명했다. 실제로 그는 최근 온라인 투표에서 며느리 4위로 가장 잘할 것 같은 스타 1위에 오르며 선한 영향력까지 입증했다. 인천을 시작으로 대구, 서울, 광주, 대전, 부산까지 이어지는 전국 투어의 대장정? 과연 이 여정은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한국 대중문화의 새로운 장을 여는 IM HERO 현상으로 기록될 수 있을까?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다시 한번 전국을 뒤흔들고 있다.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이제는 세대와 장르, 나이를 넘어선 국민 가수라는 수식어가 어울리는 순간이다. 지난 10월 17일부터 19일까지 인천 송도 컨벤시아에서 열린 IM HERO 2025 전국 투어 첫 무대는 말 그대로 신화의 서막이었다. 현장에 모인 8천여 팬들은 파란 응원봉을 흔들며 뜨거운 물결을 만들어냈고, 임영웅은 압도적인 스케일과 한층 깊어진 음악성으로 무대를 장악했다. 전문가들은 이번 콘서트를 두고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차원을 넘어 팬 경험 자체를 디자인하는 아티스트로 거듭났다라고 평가했다. 실제로 이번 공연에는 IM HERO 우체국, 기념 스탬프, 영원 사진사 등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됐다. 팬들이 공연 시작 전부터 임영웅과의 추억을 남길 수 있도록 설계된 공간은 기다림조차 설렘으로 바꾸어 놓았다. 팬들은 사진을 찍고 엽서를 쓰고 기념 도장을 찍으며 공연을 하나의 축제로 체감했다. 무대의 임영웅은 또 다른 차원의 울림을 선사했다. 정규 2집 IM HERO의 수록곡들이 새롭게 편곡돼 생생한 밴드 사운드와 어우러졌고, 그의 독보적인 음색은 현장을 가득 메웠다. 전광판을 가득 채운 와이드 스크린과 불꽃 효과, 응원봉 매핑이 더해지면서 인천의 밤은 말 그대로 하늘빛으로 물들었다.
팬덤 영웅시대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한 20대 관람객은 엄마만 공연장에 들여보내고 밖에서 기다리던 내가 이번엔 직접 들어왔는데 또 가고 싶다라는 후기를 남겨 화제를 모았다. 효도의 아이콘으로 불리던 임영웅이 이제는 부모와 자녀가 함께 즐기는 가수, 세대를 잇는 국민 아티스트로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 장면이었다. SNS에는 엄마랑 데이트, 아빠와 추억 쌓기라는 글이 이어졌고, 현장에서는 10대부터 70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같은 노래를 따라 부르는 진풍경이 펼쳐졌다. 임영웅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니다. 한 문화평론가는 이렇게 진단했다. 그는 K-팝, 발라드, 포크를 아우르며 전 세대를 하나로 묶는 문화 현상이 됐다. 이런 아티스트는 한국 가요계 역사에서도 드물다. 흥미로운 것은 그가 무대 밖에서도 선한 영향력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이다. 최근 TC인사이드 설문조사에서 며느리 사위가 되면 시댁, 처가에 잘할 것 같은 스타 1위로 선정된 것도 같은 맥락이다. 1만 5천여 명이 참여한 투표에서 21%의 표를 얻어 1위에 오른 그는 장원영, 박은빈을 제치고 대중적 호감도와 신뢰를 입증했다. 팬들은 예의 바르고 성실한 이미지, 꾸준한 기부 활동까지 더해져서 믿고 응원할 수 있는 스타라며 환호했다. 특히 임영웅의 팬덤은 그 자체가 하나의 사회적 커뮤니티로 성장하고 있다. IM HERO 우체국을 통해 적은 메시지는 기부와 봉사로 이어지고 콘서트 굿즈 판매 수익 일부도 선행에 쓰인다. 전문가들은 팬덤이 단순히 소비 집단을 넘어 사회적 선순환을 만드는 드문 사례라고 분석한다. 이 같은 흐름 속에서 임영웅의 전국 투어는 더욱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다. 인천을 시작으로 11월 대구, 11월 말과 12월 초 서울, 12월 광주, 2026년 1월 대전과 다시 서울, 2월 부산까지 이어지는 여정은 그야말로 하늘빛 대장정이다. 티켓 오픈 때마다 예매 전쟁이 벌어지고 일부 팬들은 전국을 따라다니며 영웅 원정대라는 별칭으로 불린다. SNS에는 바다의 도시가 드디어 하늘빛으로 물든다. 부산까지 못 참겠다라는 글들이 올라오고 있다. 부산 팬들은 이미 기대에 부풀어 있다. 공연이 열릴 때마다 해당 도시가 하나의 임영웅 축제 도시로 변모하는 셈이다. 호텔, 음식점, 교통편까지 공연 효과를 누리고 있어 지역 경제에도 긍정적인 파급력이 미친다.
결국 이번 투어가 보여주는 것은 단순한 가수와 팬의 만남을 넘어 세대와 지역을 하나로 묶는 축제라는 사실이다. 전문가들은 앞으로 임영웅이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K컬처의 새로운 모델을 만들어갈 수 있다고 전망했다. 무대 위에서 그는 노래로 세대를 묶고 무대 밖에서는 선한 영향력으로 사회를 물들인다. 그렇게 임영웅은 지금 한국 가요계의 새로운 장을 쓰고 있다. 팬들은 노래를 통해 위로받고 현장에서 하나가 된다. 그리고 이 대장정의 끝에서 부산의 밤은 다시 한번 하늘빛으로 물들 것이다. 나는 그 순간 단순히 한 가수의 무대를 보고 있는 것이 아니었다. 수천 명의 함성이 뒤엉키며 만들어낸 파란빛 물결 속에서 마치 내가 한 시대의 주인공이 된 듯한 전율이 밀려왔다. 엄마와 딸이 함께 손을 맞잡고 노래를 따라 부르는 모습, 낯선 이웃이 옆자리에서 눈물을 훔치며 박수를 보내는 장면. 그리고 무대의 임영웅이 건넨 따뜻한 미소까지 모든 것이 한편의 영화 같았다. 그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삶을 위로하고 연결해주는 거대한 축제였다. 공연장을 나서는 순간까지도 가슴은 벅찼고 다시 그 파란 빛 속으로 뛰어들고 싶다는 갈망만 남았다. 인천에서 시작된 하늘빛 물결은 이제 대구. 무대 위에선 노래로, 무대 밖에선 선한 영향력으로 한국을 물들이는 임영웅. 서울, 광주, 대전, 그리고 부산까지 이어진다. 세대를 아우르고 가족을 연결하며 도시를 축제로 만드는 그의 전국 투어는 단순한 가수의 일정이 아니다. 그것은 곧 IM HERO 현상이라 불릴 한국 음악계의 거대한 흐름이다. 팬덤과 전문가 모두가 주목하는 이 여정이 앞으로 어떤 기록을 쓸지 검색창에 임영웅 콘서트라는 단어가 끊임없이 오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